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크리스찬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영혼의 흉년을 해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영혼의 밥을 먹는 하루가 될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거룩한 생명의 말씀으로 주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치유할 수 없는 영적 부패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경기 침체가 계속되어 시국이 불안과 근심에 쌓여 갈 때 기도로 주님을 붙잡고 소망을 불태우지 못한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저희를 향한 주님의 극진하신 사랑의 증거를 발견하게 하시옵고 저에게 공급하시는 거룩한 하늘 양식으로 존귀한 인생이 되는 비결을 발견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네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아멘. 오늘은 바로의 마음을 완강케 하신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권능과 능력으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의 약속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강케 하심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완강케 하셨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권능을 이방인들에게 드러내 보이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능을 보이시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직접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을 도구로 사용하여 권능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지 않는 이웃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시는 영원한 보호자이심을 자손 대대로 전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고센 땅에 이주하여 평안하게 사는 동안 하나님을 잊고 있다가 바로의 압제를 받게 되자 비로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여러 가지 표징을 보이심으로 하나님만이 오직 그들의 하나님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애굽에 행하신 표징을 직접 체험한 당대뿐 아니라 그 자손 대대에까지 알게 함으로써 세세토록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와 복음을 늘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기적을 간증하여 믿지 않는 이웃과 후손에게 하나님을 알고 믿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는 두려운 일들과 그리고 걱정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계획과 경륜 가운데 있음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가 보내지 아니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한 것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나타내시고 또한 자손 대대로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심을 증거하고 자손 대대로 그 간증이 이어지게 하시기 위함이신 줄을 저희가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을 확실히 갖게 하시고 이 믿음을 붙잡게 하시고 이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과 계획을 보게 하시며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 장을 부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또다시 힘들고 고달픈 인생 여정의 하루를 사셔야 합니다. 그러나 똑같은 하루이지만 여러분의 삶은 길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용에 있습니다. 욕망과 소유, 자아에 집착한 삶은 아무리 길어도 짧지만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성실과 최선으로 산 삶은 비록 짧을지라도 그것은 한없이 길 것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역사에 남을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믿음이 커가는 방법이 얼마나 쉽습니까? 얼마나 간단합니까? 문제는 말씀보다 다른 것을 더 많이 듣고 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는 하루를 살아가십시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